내 백꽃주! 얼마나 힘들게 빚은 술인데 그걸 가지고 사라져! 아, 음, 아, 음,
아크라시아에는 점차 위기가 닥쳐오고 있는데
음, 음, 아, 술병 수십 개 좋아. 음,
하나뿐인 제자라는 것이.
음,
네 녀석이 이곳에서 수련을 시작한 지 오래거늘 환영을 다루기는커녕 여전히 감도 잡지 못하는구나. 네 녀석에게 세 가지 시련을 남기니
음, 음,
부디 환영을 깨닫길 바란다.
음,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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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나처럼 수련을 열심히 하는 착한 제자가 어디 있냔 말이지. 뭐, 뭐야? 어떻게 나간 거야? 그리고 다시 들어와? 여기 못 보던 돌, 아니 비석이.
너! 날 쫓아오다니 제법인데? 이것 봐! 영감밖에는 없다고! 뭐야, 이 수상한 냄새가 풀풀 나는 곳은. 허, 영감이 이번엔 제대로 작정했나 본데? 타! 예. 하, 시련이라고 했으니 다 박살내버리면 안 되겠지? <laughs> 에라, 모르겠다. 일단 한번 부딪혀 보는 거야. <laughs>
첫 번째 시련을 찾았구나. 여기는 집중의 길. 내 녀석의 산만한 정신을 가다듬을 곳이다. 널 위해 준비한 과제를 잘 풀어보거라. 집중하여 길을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출구에 닿을 게다.
별거 아닌데? 차! <laughs> 보란 듯이 시련을 돌파해 주겠어! 저 밑에 돌아다니는 녀석들이 보여?
샨디 영감도 참 이렇게 쉬운 걸 시련이라니.
강한 집중력은 환영을 다루는 것의 기본. 허나 이 녀석의 집중력은 이거랜만도 못할 게다. 자, 집중해서 나를 찾아보거라.
영감이 영감이 너무 많아. 여기는 지옥이야! 샨디 영감이 가득해. 곳곳에, 이곳에도 영감, 저곳에도 영감.
곳곳에 놓여진 환영 판독기로 환영 속의 나를 찾아보거라. 설마 제자라는 녀석이 스승의 모습도 모르지는 않겠지. 집중해야 할 게야.
눈이 있으면 뭐 하나 장식인가. 환영을 다루는 자는 언제나 주변의 변화에 집중해야 한다. 잘 기억해두거라. 응.
하, 이렇게 복잡한 환영을 만들어뒀단 말이지. 두고 보자고, 영감. 하, 집중하느라 눈알이 빠지는 줄 알았네. 대나무 가지와 결계석. 음, 그냥 돌에 붙여보면 되나? 봤어? 대나무 가지가 돌에 쓱 하고! 여기야! 캬! 이건 볼 때마다 놀랍다니까. 내가 영감을 평생 동안 따라다니며 본 경험상 절대 하룻밤 사이에 이런 시련들을 생각해냈을 리가 없어.
이곳은 지혜의 길이다. 네 녀석에게 아주 부족한 지혜를 시험할 곳이지. 천방지축으로 날뛰지 말고 잘 생각해보거라.
어? 아주 부족한 지혜?
네가 찾는 대나무 가지는 용암의 강 건너편에 두었다. 열심히 머리를 굴려보거라. <laughs>
치, 요괴들이 바글바글한 곳이야. 요괴 녀석들이, 요괴 녀석들이 저 구멍에서 계속 쏟아져! 야, 이 요괴 놈들아! 바위 맛이 어떠냐? <laughs> 진저 웨일님이 나가신다! 차! 헥! 차! 하! <laughs> 우! 대나무 가지는 건너편에 있어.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먼데. 혹시 밑에도 바위가 있어? 여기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그렇지! 바위를 빠뜨려서 다리를 만들자! 하, 좋아, 내 차례야! 이까지 바위쯤은! 응? 이 정도쯤은 눈 감고도 갈 수 있지? 카! 음? 차! 먼저 갈게. 잘 따라와. 차!
이 녀석이 다행히도 구제불능의 멍청이는 아니었구나.
<laughs> 영감, 솔직히 내가 대견해 죽겠지? 지혜의 시련을 간단하게 극복했다고.
본질을 이해하는 지혜 없이는 결코 환영을 이룰 수 없는 법 잊지 말거라.
두 번째 대나무 가지도 찾았네. 대나무 가지를 결계석에 넣으면 결계가 더 약해질 거야. 어서 가지를 올려보자. 두 번째 시련까지 마쳤어. 마지막은 여기군. 나 방금 오싹한 느낌이 들지 않았어? 확실히 이전과는 다른 느낌이야.
환영은 자신의 의지를 현실에 강요하는 것. 그렇기에 누구보다도 현실을 바로 보아야만 한다. 네 녀석에게 그런 용기가 있겠느냐?
<laughs> 맡겨만 두라고!
좋다. 차가운 현실 앞에서 공포를 극복해보거라.
음, 타! 잘 가라! 하, 하하, 타! 음. 아, 쉽게 끝내주진 않으시겠다. 좋아, 이번에도 일어날 수 있을지 보자고! 타! 야! 타! 이럴 수가, 훨씬 더 강해졌어. 진작 영감, 이제 그만해. 이러다 죽겠다고. 너 괜찮냐? 이건 이길 수 없는 싸움이야. 적을 상대하면서 겁을 먹다니 젠장. 방법이 있을 텐데. 집중, 지혜, 그리고 용기. 왜 영감이 내게 시련을 줬는지 이제는 조금 알겠어. 아, 처음부터 답은 정해져 있는데 말이야. 누가 이까지 시련에 무너질 줄 알아? 차! 내가 바로 위대한 에스더이자 환영술사인 샨디의 수제자 진저웨이 리밋이다! 차! 이건 내가 환영의 힘을... 아! 차! <laughs> 점점 더 재미있어지는데, 그치? 이제부터는 조금 다를 거야. 그러니까 너 이 꽉 깨물어라. 야! 아! 차!
사라졌어. 괴물이. 환영의 힘이여, 내 앞에 나타나라! 아, 왔어? 결계가 드디어 사라진다.
환영을 다루나 싶더니 그새를 못 참고 까먹은 게냐.
진짜 영감이야? 빌어먹을 영감탱이가 날 섬에 가둬?
에휴, 제자라는 녀석이 말버릇하고는. 이번에는 아주 뼛속 깊이 새겨주마.
이번에는 안 당한다고!
에휴, 이 녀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곧 거대한 전쟁이 시작될 게야. 제자야, 이제 시간이 많지 않구나. 기다리고 있었다.
영감이 또 숙제를 잔뜩 줬어.